이게 약간 불안정한 사회에서 가장 안정적인 게 그래도 그거랑 독서 같아.
펀디멘탈이 필요한 거지, 지금.
그걸 잡는 게 그것밖에 없지 않아? 책이 다시 나가는 이유도 그거고. 지난번에 수학에 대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말씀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도움 받았는데, 제가 그 선생님 오시면 이 초등 고전읽기 혁명 이 책 여러 번 사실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고전 독서를 반드시 초등의 아이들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강하게 마음에 담은 책이에요. 그래서 선생님께 오늘은 고전 독서로 좀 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는 방법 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먼저는 저희가 그 고전이라고 하면 이제 사전적 정의로는 사실 그 문학의 역사에 있어서 그 위치가 인정되는 작품이라고 되어 있고, 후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작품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네, 네, 예,
그런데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초등학생에게 고전의 가치나 의미, 어떤 걸까요?
네. 제 개인적으로는 고전은 고전이면서 고전이다. 이런 정의를 갖다가 주로 애용을 해요.
네, 네, 음,
네, 고전은 고전이면서 고전이다라는 건 뭐냐면 그 앞에 나오는 고전은 예, 오래된 책이에요.
네, 네, 그쵸.
예, 오래된 책인데 그러면 오래된 책이면 뭐 서적박물관 가면 먼지 맞으면서 쭉 써 있잖아요.
네, 그쵸. 오래된 책이 많죠.
그런 책들 뭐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책이 아니라 예, 뒤에 나오는 고전은 높을 고자, 예, 그 수준 있는 책이다.
음, 음, 네네.
수준이 있고 지금도 예, 같이 예, 계속 읽혀지는 책, 시간의 필터링을 견뎌낸 책.
계속 사랑받는? 음, 네네.
이게 바로 예, 고전이다.
아, 고전이다.
예, 그리고 그 고전의 어떤 뭐 가치는 우리가 인류가 생존하는 한 예, 같이 있다가 예, 같이 사라질 그런 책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 뭐 아이들한테 어떤 가치를 갖다가 말씀 주셨는데 아이들한테는 뭐 거의 인생의 책이 될 수 있는 그런 책인 거죠.
네. 네네. 계속된다. 네. <laughs> 네. 아, 어, 네네. 음, 네. 아, 인생책. 네네.
그래서 굉장히 그 읽으면은
음, 네.
뭐랄까 약발이 확실한 책이다.
네. <laughs> 네.
<laughs> 약발이 확실한 책.
네네.
예.
어떤 약발? 네.
어, 그 아이 그럼요.
감동? 아니면 변화?
뭐 감동, 변화 뭐 이런 거 그 책으로 얻을 수 있는 좋은 모든 변화들을 갖다가 다 예, 얻을 수 있는 일반 책이 줄 수 없는 그런 변화를 갖다가 예, 이끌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그 고전이다.
네. 그쵸. 아, 다 얻을 수 있는. 아, 네네. 음. 네. 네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빗대요.
네. 네.
일반 책이 뭐 만약에 아메리카노라고 한다면은 예, 고전은 에스프레소다.
음. 네네. 음. 아, 네. <laughs> 엑기스만 딱 이제.
예. 그 다음에 뭐 일반 책이 예를 들어서 홍삼이라고 한다면은 예, 그 고전은 산삼이다.
<laughs> 네. 쏙쏙 이해가 되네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그 고전을 제가 이제 사실 선생님 책으로부터 굉장히 아이한테도 고전이 가능하구나라고 제 스스로 먼저 이해하고 납득을 하게 됐어요.
네, 예.
그 전에는 어른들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다가 아니네. 초등학교에서 이게 가능하고 그리고 실제로도 이 책이 나왔을 때는 8년인데 지금은 10년도 넘은 것 같은데 10여 년간 계속 지금 동산초등학교에서 실제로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정말 이제 그 진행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궁금했었어요.
예, 예.
먼저 이제 학교에서 처음에 고전 읽기를 어떻게 이제 초등학교에서 하게 됐는지, 예, 그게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아, 예. 이게 벌써 이제 저희 학교가 2010년에 시범 학년을 갖다 선정해서 시작을 했었고, 2011년부터 본격적으로 했으니까 벌써 10년이 넘어가는 동안 지금 해오고 있고, 그다음에 많은 학부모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고, 저희 학교에 오는 주된 목적이 고전을 갖다가 읽히기 위해서 이제 뭐 이렇게 오는 학부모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이거 처음에 저희 학교에서 이제 도입해서 시작하게 된 배경은 제가 이제 좀 집필 활동을 좀 많이 하거든요.
네. 아, 네. 음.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한 2007년 그 어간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책을 갖다가 출간을 갖다가 하기 시작을 했는데, 제가 책을 그 글을 갖다가 쓰기 시작하면서 느낀 점 하나가 있는데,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글을 굉장히 쉽게 빨리 쓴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음. 네. 네. 음. 아, 네.
출판사 편집자분들이랑 굉장히 막 제 속도에 놀래더라고요.
네네.
근데 저는 그렇게 제가 글을 갖다가 그냥 쉽게 쓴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나는 왜 이런 글쓰기 능력이 어디서 왔을까?
네. 네.
그 원류가 어딜까를 갖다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딱 짚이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책 읽기였습니다.
나, 네네. 음. 아, 어, 네.
저는 이제 뭐 책은 근데 제가 다른 책을 잡다하게 읽는 그런 부류는 아니에요.
음.
한 책을 갖다가 읽고 읽고 또 읽고 하는 그런 부류인데, 제가 이제 매일매일 읽는 건 이제 성경인데, 성경을 매일매일 읽는 걸 갖다가 한 15년, 그때 당시에 한 15년 이상을 갖다가 해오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런 그 글쓰기 능력이 생겼다고 그 추론이 되더라고요.
네. 계속 읽으신, 아, 네네. 네. 어, 하시니까, 네. 능력이 생기신, 어, 네.
그러니까 제가 글을 쓰면서 느낀 건데, 글을 갖다가 어떤 분들은 책을 많이 읽으면 글을 잘 쓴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지 않아요.
음, 네. 네. 네.
글을 잘 쓰는 사람들은 사고력 있는 사람들이고 통찰력 있는 사람들이지, 뭐 잡다하게 많이 한다고 글을 쓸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음, 음, 네네. 아, 네.
그러면 그 사고력이라든지 그 통찰력을 갖다가 길러주는 것은 깊이 있는 책을 갖다가 계속 읽는 습관이 들은 사람이 바로 글쓰기를 잘할 수 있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어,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뭐 깨달았던 게, 아, 이게 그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책, 그 고전이죠.
음, 그쵸. 예,
고전을 갖다가 정말 꾸준하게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굉장히 좀 많이 깨달았던 시기인데, 저희 학교 교장 선생님이 우리 학교 국어 교육을 좀 강화하고 싶다.
아, 아, 네. 어,
그 방법이 없겠느냐.
마침, 네네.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저희 학교 이제 수석 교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린 게 고전 읽기를 1학년부터 6학년까지 한번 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네. 아, 아, 네.
그랬더니 아, 그럼 당장 한번 해보자.
네.
그래서 예, 그 연구 기간을 갖다 거치고 시범학년 운영해보고 해서 그 다음부터 예, 한번 예, 전적으로 도입을 한 거죠.
어, 아, 실제로 적용. 아, 사실 책을 읽고 그래서 고전에 관심이 가면서 그 미국에서 이제 고전을 통해서 대학을 나오는 세인트 존스라는 대학도 있고 시카고 대학이 고전으로 되게 명문으로 도등도 하고 그래서 그 뒤에 히스토리도 굉장히 많이 이제 읽어보고 찾아보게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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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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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아이에게 이제 그들은 이제 대학생인데 지금 이제 초등학교에서 이제 2학년 정도부터 이제 시작을 하셨다고 했잖아요. 이 친구들이 처음에 고전을 딱 접했을 때 그동안 접하지 않다가 굉장히 어려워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반응들은 어땠나요?
예, 예. 처음에 아이들 뭐 그 교사들 반응도 시큰둥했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교사들도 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거 뭐 그 제목만 아는 책이지 이게 읽어보질 않았거든요.
예. 될까? 막 이러셨을 것 같은데. 예. 아, 그러니까, <laughs> 그쵸. 어.
뭐 명심보감을 갖다가 한다는데 아니 명심보감 뭐 한번 본 적도 없는데 책 제목만 들어봐서 일단은 그 교사들도 시큰둥했지만 애들도 예, 제가 그때 당시에 6학년 아이들 <laughs> 지도하고 있었는데 논어를 읽자고 논어 책을 이제 샀는데 뭐 이런 책이었어요.
맞아요. 어, 네, 네. 아, 그쵸. 어. 네. 음, 네. 네, 네.
근데 선생님 이게 책이 맞아요?
네.
저 이렇게 책 생긴 책 처음 봐요.
네.
<laughs> 막 이러면서 그림도 하나도 없고요.
네. 네.
막 이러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은 듯한 그 표정을 지었던 게 아직도 생생한데 뭐 아이들도 굉장히 이제 좀 굉장히 좀 생소하게 받아들이고 했지만은 예, 그 아이들이 계속적으로 그 고전을 읽으면서 예, 그 적응을 하고 뭐 지금은 뭐 그냥 자연스럽게 그 고전을 갖다가 읽는 아이들이 됐고 그다음에 그 졸업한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가서 실제로 많은 자기들한테 도움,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
어, 네네. 음, 그쵸. 예. 어, 네네. 네. 네. 아, 네네. 네. 네. 다 됐다고. 아.
학부모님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부모님들도 그럼 같이 혹시 읽나요?
학부모님들은 그건 이제 가정별로 달라요.
읽는 분들 많나요?
예, 가정에서 굉장히 그 관심이 있는 가정에서는 같이 이제 아이가 그, 예, 그달에 읽는 책을 갖다가 같이 읽는 가정도 있고 그런 집들 아이들은 효과가 또 남다르죠.
음, 분들은, 네. 아, 네. 음, 그쵸.
예, 분명한 것은 그러니까 부모가 같이 읽는 가정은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예. 네. 그쵸. 얘기를 또 나누고 사실 하니까, 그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런 집들은 굉장히 좋은데 어쨌든 부모님들은 뭐 대만족이죠.
네.
예,
아, 네네. 그럼 이걸 일과 시간에 학교 수업 시간 정규 과정에 넣고 지금 하고 계신가요?
저희, 예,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사립이기 때문에 조금 교육과정이 이제 조금, 예, 자유로울 수 있는데, 이제 저희는 전교적으로 2시간을 갖다가 의무적으로 주당 2시간을 갖다가 이제, 예, 고전 읽기를 하고 있고, 이제 저희 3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주당 3시간까지 또 이제 할애해서 하고 있거든요.
음, 유동적으로 가능하시니까, 음. 아, 할애해서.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학교에서 시스템을 구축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
음, 음. 아, 그럼 이제는 완전히 안정적으로 운영되겠네요.
예, 예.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또 이제 아침 독서 시간에 예, 고전 읽기를 갖다가 예, 하고 있고요.
하고. 네. 아, 그렇군요.
예.
어, 부러워라.
<laughs>
<laughs> 저희 학교에서 사실 공립초등학교에서 많은 학교에서도 이제 아침에 독서들은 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그 고전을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 하는데 저희는 이제 학교 혜택을 못 받으니 이제 <laughs> 학교에서 하지 않고 집에서 좀 그 이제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사실 좀 더 대중적으로 많이 직접 할 수 있게 사실 이 책을 쓰시지 않았나 저는 생각했어요.
네, 예. 네, 예, 예, 예.
가치를 이제 아셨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고전 읽기가 어떤 가치를 갖는다 이런 내용들이 사실 많았고 제가 그 뒤에 이 실전편에서는 실제 이제 책을 가지고 저희 막막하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사실 그냥 독후 활동도 막막한데 뒤에 책도 정확하게 알려주시고 그리고 어떤 내용들로 독후 활동하면 된다는 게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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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저학년 친구들이랑 고학년에 이게 책이 리스트가 다 이제 다르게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고전하면 말씀하신 논어나 명심보감 이런 거 말고도 제가 예를 들어서 로알드 달 책을 추천해 주셨거나 그런 것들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의외로 아이들이 지금 읽고 있는 책들 중에서도 고전이 꽤 있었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그쵸? 예.
그러니까 저는 그 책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한 30년 이상 된 책은 고전의 영역, 범주에 넣어야 된다.
음. 네. 네.
30년이라는 건 우리가 보통 한 세대를 30년이라고 잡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부모가 어렸을 때 읽은 책인데 그 책이 아직도, 사랑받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책은, 고전의 영역에 넣을 수 있다.
음. 사랑받고 있다면, 아, 어, 아,
그래서 제가 한번 몇 개 책을 좀 들고 나왔어요. 지금 저희 학교 3학년 아이들이 지금 읽는 책인데 4월에 읽는 꽃들에게 희망을, 이거 굉장히 유명한 책이죠.
네. 아, 네네. 음. 아, 좋은 책이죠. 네네.
이 책 나온 지 50년 됐습니다.
맞아요. 네네.
50년 묵었습니다.
네.
50년 묵었는데, 자, 이 책도 저는 고전의 그 영역에 넣을 수 있겠다.
<laughs> 네. 어, 네. 아, 음.
그리고 이제 저희 3학년 아이들이 다음 달에 5월에 읽는 명심보감.
네네.
이 책은 500년도 넘었죠.
네.
예.
<laughs> 네.
고려시대 충렬왕 때 나온 책이니까 이게 600년, 600년 정도 된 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50년 된 책?
네네. 네. 음,
이것도 고전이고, 예, 이 책도, 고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네.
제가 또 하나 들고 나왔어요.
음, 네.
이 책, 예, 이거 <laughs> 제가 쓴 동화예요.
네. <laughs> 아, 동화도 있으시구나.
근데 요거, 예, 올해 나온 거예요.
네. 네.
예, 이제 한 달, 두 달도 안 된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 세 가지 책 중에 어떤 책을 가장 재밌어 할까요?
음, 재미는 이제 신간이죠.
예, 당연히 이 책이죠.
<laughs> 그쵸, 예.
이 책, 그렇지만 이 책은 근데 고전은 아니에요.
음,
예, 이 책은 50년 뒤에는 사라질 책이에요.
그쵸. 아직은? 네.
<laughs> 제가 확언하건대, 50년 뒤가 아니라 5년 뒤에도 사라질 수 있는 책이에요.
<laughs> 안 사라졌으면 하는, 네. 네.
왜 그러냐면 이 책은 시간에 지금 그 검증을 안 거친 책이거든요.
음, 네.
예. 그런데 이런 책들은 이미 시간의 검증을 거친 책이에요.
음, 그렇죠.
이 책들은 분명히 50년 뒤에도 반드시 살아있을 책이거든요.
예. 네. 네, 네.
고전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고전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 가장 큰 선입견이 뭐냐면 고전은 어려운 책이다.
네. 음, 음, 맞아요. 그쵸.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어요.
네.
명심보감이 어려운 책이다?
음,
저도 고전 읽기를 갖다가 정식으로 하기 전에는, 연구하기 전에는 그렇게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아,
그런데 그 연구하면서 다양한 고전들을 읽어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네. 네.
어려운 책이 아니라, 고전은 어려운 책이 아니라 깊이 있는 책이다.
네. 맞아요. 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에 나오는 구절들이요, 3학년 아이들도요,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읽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펴 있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귀로는 남의 그릇됨을 듣지 않고, 눈으로는 남의 단점을 보지 않고, 입으로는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아야 군자라고 할 수 있다?
음, 네.
이 글귀가 어렵나요? 귀로는 남의 뒷담화 듣지 말고, 눈으로는 남의 단점 말하지 말고, 입으로는 남의 뒷담화 하지 말아라.
속뜻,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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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허물 말하지 말아라.
네.
이래야 네가 인격자고 제대로 된 사람의 군자다.
음,
이거 1학년 아이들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아,
이 책은 그러면은 명심보감보다 쉬우냐? 이 책은 삽화도 많이 나와요.
네.
장장마다 삽화예요.
그쵸. 네네.
굉장히 좀 컬러풀하고, 그렇지만 제가 볼 때는 명심보감보다 이 책이 더 깊이가 있어요.
음, 음.
이건 철학동화인 거죠, 거의.
음, 네.
여기에는 인생의 많은 어떤 깊이들이, 의미들이 이 책에 다 함축이 돼 있는 거죠.
그쵸. 의미가 담겨 있으니까. 네.
저는 3학년 아이들이 읽으면 이해를 할 수 없다?
네.
전혀 아닌 거죠.
음,
3학년 아이가 읽어도 감동이 있는 거고, 50살 먹은 사람이 읽어도 감동이 있는 거죠.
네.
그 감동의 깊이만 다른 거죠.
음, 다를 뿐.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한.
마찬가지로 명심보감도 이거 조선시대 때 아이들이 천자문 떼면 읽는 책이에요.
네. 그쵸. 예. 음, 네네.
그렇지만 원로 대신들도 읽는 책이에요.
그쵸. 네.
이 고전을 갖다가 어렵다는 편견이 아니, 그게 아니라 고전은 아이와 어른이 같이 읽을 수 있는 깊이 있는 책이다.
네. 음, 아, 네네.
저는 그렇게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
네네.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 고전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리고 할만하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가치가 있구나라는 게 이제 딱 인지가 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하고 싶어지잖아요. 이제 얘기를 듣고 나니까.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은지. 원래 1, 2학년, 3, 3 이렇게 나눠서는 책을 추천해 주신 책이 있어서 저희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선생님 추천해 주신 내용을. 근데 집에서 했을 때 그러면 일반 책을 보면서 고전을 어떻게 시간 할애해서 봐야 되는지, 학교에서는 아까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정해 있다고 하셨잖아요. 아니면 고전책만 그냥 좀 더 적극적으로 그냥 보는 게 나을지, 그 밸런스에 대한 것과 그리고 집에서 어떻게 처음 시작할 때 가이드해주면 좋을지 의견 부탁드릴게요.
저는 좀 걱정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또 이 영상을 보고 또 후끈 달아오르셔가지고 막 어디론가 막 달려가시죠?
네. 네. <laughs> 아, 네.
교보문고로 막 달려가시고.
네.
고전 읽기는 아이한테 너 이거 고전 읽어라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네. 네.
고전 읽기를 정말로 하고 싶으신 부모님이 계시다면은 저는 이런 방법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가정에서 고전 읽기를 같이 하세요.
네.
그러니까 저는 꼭 저기 막 강조드리고 싶은 게 가족 독서 시간을 만들어라.
부모님이랑. 아, 네네.
가족, 특히 이제 고전 읽기 시간을 만들어라.
네.
매일 할 수 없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예.
네. 주말에 이렇게 딱.
그리고 시간을 많이 잡을 필요도 없어요. 한 30분?
네.
일주일에 30분을
같이 읽는.
같이 읽을 그런 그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고전 읽기는 그냥, <laughs> 도전하지 마시고, 그냥 일반 책 읽기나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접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가족 독서 시간을 갖다가 만드시고, 그 다음에 독서 시간을 갖다가 만들었으면은, 어떤 책을 읽을까?
네. 30분. 네. 음, 음. 그쵸.
책을 갖다가 선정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네.
그래서 책을 갖다가 같이 읽을 만한 책을 한 권 선정을 하세요.
음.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책도 괜찮겠고, 명심보감 책도 괜찮겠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명심보감을 읽기로 했다 그러면 명심보감 책을 가족이 4명이다 그러면 4권을 사세요.
각자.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각각의 책을 4권을 사시고, 그러면 이제 우리는 토요일 날 8시에 하기로 했다.
네. 네.
그럼 8시에 거실에서 하기로 했다.
네.
그럼 거실에 다 모이세요.
음.
8시가 되면 알람 맞춰 놓으시고, 8시가 되면 각자의 명심보감 책을 갖다가, 가지고, 나오셔가지고, 읽기를 갖다가 시작을 하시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어디니?
음.
그러면은 오늘은 5번째 날로 5편 정기편입니다. 몸을 바르게 하라. 그러면은 각자 펴놓고 5편을 갖다가 읽는 거예요.
네. 네네. 음.
읽고, 큰 소리로 돌아가면서 읽으면 더 좋고요.
네네.
아니면 그냥 묵독으로 읽어도 좋습니다.
음.
묵독으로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5편 다 읽는데 이거 5분도 안 걸려요.
네. 네네.
그냥 읽는데. 그러면은 한 번 읽고, 그 다음에 묵독으로 또 한 번 읽고, 그 다음에 뭐 하면 좋냐?
네.
북토크를 하면 좋다고요.
네.
이거에 대한 독서 토론을 하는 거죠.
음. 네네.
그러면 독서 토론을 할 때 이게 질문을 갖다가 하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갖다가 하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돌아가면서 오늘 읽은 구절에서 가장 좋았던 구절, 생각해 볼 거리가 있는 구절을 하나씩만 좀 얘기해 봐라.
음. 음. 네. 네네.
이렇게 접근을 갖다가 하는 거죠.
네.
이런 것들이 원활하게 된다면은 이제 부모님이 이제 야, 23절에 귀로는 남의 그릇됨을 갖다가 듣지 않고, 눈으로 남의 단점을 보지 않고, 입으로 남의 허물을 말하지 않아야 군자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써 있는데, 너는 이게 스스로 군자라고 생각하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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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그럼 아이가, 반문을 하게, 공격을 하겠죠?
대답을 하면 네네.
그럼 엄마는 이거 군자라고 생각하세요?
음. 네. <laughs> 네.
<laughs> 그럼 엄마가 난 맞다고 생각하는데, 엄마가 무슨 군자예요?
네. 음. 네.
저의 먼날 허물만 얘기하잖아요.
네.
이러면서 옥신각신 할 수 있다고요.
음. 음.
그런데 너는 군자라고 생각하니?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왜? 저는 학교에서 누구 뒷담화를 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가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오갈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얘기를 풀어내도록. 그렇죠. 네.
이때 오가는 대화들은 굉장히 유익한 대화라고요.
음, 음, 그쵸.
수준 있는 대화라고요.
어,
근데 이런 대화가 아니면은 평상시에 맨날 빨리 밥 먹어, 빨리 숙제해, 빨리 방 치워, 빨리 학원 가 이러다가 끝난다고요.
그렇죠. 네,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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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끝난다고요.
맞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정식으로 교재를 갖다가 놓고서 서로 이렇게 독서를 하면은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가족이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명심보감을 읽었다.
네. 네.
꼬박꼬박 한다고 해도 이 명심보감 다 읽는데 6개월이 걸린다고요? 만약 6개월 동안 가족이 이 책에 대해서 같이 읽고 나눈다면은 일상 대화 때도 이 책이 소재가 될 거예요.
네. 어, 네, 네, 네.
그리고 6개월에 걸쳐서 아이가 이 책을 갖다가 다 가족들하고 같이 읽는다면 이 책은 아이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음, 음.
인생의 책이 되는 거죠. 인생의 책이 되는 겁니다.
그 시간이 이제 켜켜이 다 쌓여 있어서, 네.
예, 그렇죠.
얘기를 나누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작업, 그 지점인데 부모님과 같이 읽어라.
네. 음, 네. 음,
생각해보세요. 10대인 아이와 40대인 부모가 같이 앉아서 이렇게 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했을 때 과연 누가 얻는 게 더 클까요?
네. 네. 음,
아이들은 앉아가지고 40대의 어떤 인생의 경륜과 통찰, 안목, 지혜 이런 것들을 갖다가 배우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음, 얻을 수 있고, 네.
그런 것들을 언제 배웁니까? 평상시에 말하면 다 잔소리고 듣기 싫어요.
음, 그쵸. 맞아요.
근데 이거 책을 갖다가 텍스트로 해서 그런 대화들을 갖다가 할 수 있다면 아이들은 암묵적으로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책 읽는 사람, 우리 집은 책 읽는 집.
네네. 어, 네네. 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어떤 안배 일반 책하고 이제 고전 읽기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걸 말씀을 주셨는데 저는 한 반반 정도를 좀 기준으로 해서 삼고 싶다.
네. 음, 음. 반반.
그래서 아이가 책을 잘 읽는 아이라면은 수준 있는 책 고전도 곧잘 읽는 아이라면은 절반 좀 넘어도 될 것 같고요.
음. 네. 음. 아, 네.
고전이. 그다음에 조금 평소에 글밥이 좀 많이 있고 이런 책들은 읽기 어려운 아이라면은 조금 그 절반보다 좀 못되게 이렇게 읽는 게 좋겠다.
음, 할 수 있도록.
예.
알겠습니다. 아, 이제 사실 그 좀 어느 정도 해야 될까 그 부담도 있었을 것 같은데 주말에 그렇게 30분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시작으로.
아, 예.
예, 하면 하다 보면 그게 굉장히 의미 있는 활동이다, 좋다라는 게 느껴지면 시간이 늘어날 거고 사실 얘기하다 보면은 30분 훌쩍 가잖아요.
아, 그럼요.
네네. 그래서 1시간씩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근데 아마 처음에 해보면은, <laughs> 예, 아이가 그냥, 입에 자크를 물었는지 아무 말도 안 하고 뭐 그럴 수 있어요.
처음에는 <laughs> 싸우다 끝나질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근데 왜냐면 제가 학교에서 이제 아이들한테 책 한 권 읽고 나와서 1분 북토크를 이렇게 시켜보면요.
그쵸. 예. 음. 네. 네.
못하는 아이들이 태반이에요.
아, 처음에는 그쵸.
왜 그러냐면은 자기 그런 기회가 없었거든요.
그죠, 그죠.
자기가 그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말하고 이럴 기회가 없었는데 그걸 갖다가 그런 장이 펼쳐져, 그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해본 적이 없어서. 예. 아, 그쵸. 갑자기 안 되죠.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볼게요. 오늘 사실 고전 그 독서, 특히 초등학생들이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또 얘기를 해주셔서 일단 저희가 언젠가 다음에 뵙기 전까지 <laughs> 열심히 좀 해보고 싶었던 분들, 의지는 있는데 시작을 좀 어려워했던 분들은 구체적인 이제 방법을 이해를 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고전 읽기를 이제 가치나 의미는 알려주셔서 부모님들에게 그 아이랑 함께 고전 읽기 할 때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그 부모님께 사실 책 읽기에 대한 거 조언이라든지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고전 그 아이들이 이제 그 초등학교 이제 입학해서 이제 졸업할 때까지 이렇게 독서 행태를 갖다가 보면은 굉장히 어떤 규칙이 나와요.
네. 네.
뭐냐면 1, 2학년 때는 굉장히 책을 열심히 읽어요.
맞아요. <laughs> 네.
부모님들도 그냥 도서관도 끌고 다니고 서점도 끌고 다니고 하면서 그냥 굉장히 많이 읽어요.
아, 그렇죠. 노력을 하죠. 네.
근데 3, 4학년 지나면서 다 필터링 돼요.
음.
다 손을 떼는 거죠.
네.
책 읽어주던 엄마들도 책도 안 읽어주고, 서점 같이 가주던 엄마들도 서점도 안 가주고, 도서관 뭐 열심히 책 빌려다가 나르던 엄마들도 이제 네가 알아서 해라 이러면서 손을 놓아버리니까 필터링이 쫙 돼요.
아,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5, 6학년 때는 실제로 몇 명 안 남아요.
네. 남자, 아.
그런데 그 5, 6학년 애들 몇 명 안 남는 아이들이 누군지 아세요?
네. 음.
대다수가 집에서 부모님이 책을 읽는 아이들이에요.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집에서 책을 읽는 부모님들의 자녀들이 결국은 5, 6학년 때까지 책을 갖다가 읽고 그 아이들은 거의 평생 독서인의 길을 갖다가 걷게 된다는 거죠.
네, 네. 계속 읽고 있고. 음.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아, 네네.
그 아이들은 부모님의 뒷모습을 갖다가 바라보면서 큰다고 하는데 아이들한테만 책 읽으라고 하고 그 부모님이 안 읽으면은 백날 얘기해도 3, 4학년 때 다 필터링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런 말 있잖아요.
그쵸. 네네. 음. 아, 네네. 음.
우리가 삶으로 가르치는 것만 남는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음.
이건 독서에서도 철칙입니다.
네.
그래서 부모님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맨날 스마트폰만 <laughs> 열심히 보지 마시고요.
음. 네네. 네네. 네.
아이하고 같이 책을 읽으시면 아이도 반드시 책 읽는 아이가 된다.
음. 아, 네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이 꽃들에게 희망을, 요 책을 3학년 10살 먹은 아이들이 읽는다면은 어떤 그 깨달음과 감동이 올까요?
네. 음.
저는 제가 아이들, 지금 올해 아이들을 지도하면서 제가 직접 그 엊그제 제가 이 책을 읽고서 그 한번 시로, 동시로 한번 써봐라.
음. 아, 네네.
자기가 그 깨달은 점이나 느낀 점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하라고 했더니 어떤 아이가 제가 이런 동시를 썼어요.
음. 네. 네.
한번 들어보세요. 그 동시 제목은
네.
꽃들에게 희망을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을 이렇게 지어놓고 이렇게 지었어요.
음, 네.
님아, 남이 공부 잘해도 님이 잘하라는 법은 없소.
음.
남이 좋은 대학 가걸랑 욕심 버린 님이 더 좋소. 좋은 대학 가 돈 잘 벌어도 좋을 것이 뭐가 있어. 욕심 버린 님이 진정 행복한 것이오.
어, <laughs> 3학년이.
근데 이런 동시를 갖다가 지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계속 강조를 했던 게 애벌레들이 이유도 모르고 밑도 끝도 없이 애벌레 기둥을 막, 예, 다른 애벌레들을 짓밟으면서 막 올라가잖아요.
음. 네네네. 그쵸. 네. 올라오는. 음.
이유도 모르면서 그 끝이 어디면서 아이들한테 계속 질문했죠. 너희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애벌레 기둥은 뭐냐.
음. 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네네.